마주친 통일 모습에 내 마음에 어쩌다 마주친 통일 두 눈이 내 마음 사로잡네. 통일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고 마음까지 가져가 버린 즐거운 현장. 통일공감 마로니에 축제와 함께합니다.
자식이 없어 내가
젊은이들의 문화거리 서울 대학로. 마로니에 나무가 우거진 공원이 사람들로 왁자지껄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의 인기 종목이었던 컬링 대회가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한 팀을 이룬 학생들이 진지한 눈빛으로 하우스를 향해 스톤을 미끄러뜨리는데요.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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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백두산까지 가자!
영미 컬링이 국민적인 관심을 이번에 끌었기 때문에 거기에 착안해서 피스로드와 연결한 통일 컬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프로그램을 시작을 할 때 양쪽에 저희가 한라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평양, 압록강, 백두산까지 양쪽에 피스로드 코스를 넣고요. 남북통일 화이팅! 또 평화통일 화이팅을 하고 게임을 시작을 합니다. 말도 다르고 피부도 다르지만 오로지 한반도의 남북통일은 곧 세계 평화와 연결된다는 생각으로 세계인들이 참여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신기한 이름과 모양을 가진 재미있는 음식들이 사람들의 발길을 사로잡습니다. 최단 시간에 최대 효율을 추구하는 북한의 패스트푸드, 바로 속도전 떡입니다. 옥수수 가루에 소금물을 부어서 반죽하면 5분 만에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속도전 떡을 만들어 보니까 되게 쉽고 간단하고 되게 재밌었고 만들어서 직접 먹으니까 더 새롭대요.
공원 한쪽에서는 이야기꽃이 한창 피었습니다. 오가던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잡고 앉는데요. 북에서 살았던 분들에게 직접 북한에 대해 궁금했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북한에서도 생일날 케이크도 먹고요. 선물도 주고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선물 풍습이 조금 없어지고 지금 돈으로 이제 여기서처럼 이제 <laughs> 생일날에 이제 돈으로 이제 주는 이제 그런 선물 방식도 지금.
좋은 공연 안내센터에 마련된 작은 무대에서는 북에서 온 두 소녀의 이야기가 올랐습니다.
너 공부 열심히 했구나. 인서울하고 부모님이 엄청 자랑스러워하시겠다.
아, <laughs> 네, 자랑스러워 할 거예요. 저 힘들게 서울 왔거든요.
고향이 어딘데?
저 사장님 아, 어서 오세요.
오, 야, 손님 온다. 노래해? 빨리 얘기하자. 야, 밑에다 줘.
아, 네.
빨리 선물 받아.
남쪽에 와 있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나라 나이는 넘어오는 과정에 죽고 다른 영혼이 서울에 도착한 것만 같습니다. 알바하러 갈 때마다 전철 창밖을 보며 한강을 봅니다. 저건 한강이야. 저건 두만강도 압록강도 아니야. 할머니, 나 할머니 말처럼 길을 잘 따라왔어. 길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았어. 근데 할머니, 나 지나간 거 생각하기 싫어. 북한에 지나간 과거가 너무 아프다 보니까 생각하기 싫어.
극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져 관객의 심금을 울립니다.
친구랑 같이 연습하는 과정에서 그 친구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실 많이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안쓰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이 친구가 이 상황에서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남한에서 적응하려고 하고 열심히 사는 모습, 그거를 봐주셨으면 좋겠고, 같이 공감하고 이해를 해주고, 그리고 어쨌든 같이 이 안에서 통합돼서 잘 지내고 싶어하는 마음도, 그러니까 좀 더 이해하려고 애써보세요가 제가 생각하는 마음인 것 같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는데 되게 내용이 너무 탄탄하고 재밌어서 그냥 계속 그냥 앉아서 계속 집중해서 봤던 것 같아요. 남한에 와서 혜택을 많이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서울 통일교육센터와 통일교육협의회가 공동 주최하고 통일교육원이 후원하는 통일공감 마로니에 축제. 통일교육주간을 맞아 5월 24일부터 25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은 축제는 통일을 꽃 피우다라는 주제로 펼쳐져 이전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통일 공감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대학로가 너무 멋있다 그래가지고 연극을 보러 왔어요.
연극 보러 왔어요.
<laughs> 연극을 보러 왔는데 와, 대박이네요. <laughs> 통일 이 축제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 하나하나 부스 다 다니면서 배우고 있어요.
적으로 이게 굉장히 센시티브한 이슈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축제식으로 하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adapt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이 축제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이에 상관없이 어른 아이에서부터 또 아이들까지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좋아요.
통일은 우리가 한다.
통일은 우리가 한다.
사람들이 모여 함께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시간. 장미처럼 향기롭고 진한 모습으로 평화와 통일이 우리 가슴에 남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우리의 미래가 진정한 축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일상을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